레트로 게임기 완벽 탐방. 완벽한 명절 선물 아이템 리뷰 시작합니다. 오백 가지의 추억 속으로 떠나는 시간 여행, 온 가족이 함께할 수 있는 완벽한 기회입니다. 명절이 다가오면 아이부터 어른까지 모두가 즐길 수 있는 활동을 찾기란 쉽지 않죠. 하지만 스타일닥터 레트로 게임기가 있다면 걱정 없습니다. 이 게임기는 놀랍게도 오백 개의 클래식 미니게임을 내장하고 있어 온 가족이 함께 앉아 과거의 재미를 만끽할 수 있습니다. 연령에 상관없이 누구나 쉽게 적응할 수 있어 어린아이들부터 조부모님까지 모두에게 알맞은 선물이 되어줍니다. 특별한 날이나 명절에 스타일닥터 레트로 게임기로 가족과 함께 소중한 추억을 만들어보세요. 그 어느 때보다 특별한 시간이 될 것입니다. 추억을 손안에 담아 어디서나 즐길 수 있는 휴대용 레트로 미니 게임기를 소개합니다. 요즘 게임기 너무 무겁고 복잡하다고 느끼신 적 있으신가요? 이 제품은 간단하게 꺼내어 바로 게임을 즐길 수 있어 그런 고민을 해결해줍니다. 다양한 색상으로 나만의 개성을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. 이 휴대용 레트로 미니 게임기는 정말 가벼우며 한 손에 쏙 들어오는 크기로 언제 어디서든 주머니에 넣고 다니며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복잡한 설정 없이 전원만 켜면 바로 게임이 시작되니 편리합니다. 그리고 매번 다른 혼합 색상의 디자인으로 랜덤 발송되어 소장하는 재미까지 선사합니다. 저 또한 이 매력적인 게임기를 매일 가지고 다니며 그 즐거움을 만끽하고 있습니다. 이제 당신도 이 특별한 게임기의 매력을 직접 경험해보세요. 지금 바로 구매하세요. 추억의 게임기가 현대티비에서 다시 태어났습니다. 어릴 적 즐기던 그 게임들 다시 해보고 싶으셨나요? 복잡한 연결과 호환성 문제로 포기하셨다면 이제 걱정 없습니다. OKIO 레트로 게임기 삼백육십 에이치디엠아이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이 제품은 현대티비와 완벽히 호환되어 과거의 클래식 게임들을 손쉽게 다시 즐길 수 있게 도와줍니다. 설치는 아주 간단해서 누구나 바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또 놀라운 화질 덕분에 그 시절의 감성이 더욱 생생하게 느껴집니다. 지금 바로 OKIO 레트로 게임기로 잊고 있었던 추억을 되살려보세요. 구매는 지금입니다.